안녕하세요, 던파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여격투가 전직 중 하나인 넨마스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넨마의 특징으로 고루 갖춘 util과 단순한 스킬 구성이 있습니다. 보유하고 있는 util로는 철금광과 나선의 넨을 통한 물리 방어력, 내면과 태양의 숨결을 통해 본인과 팀원에게 속도와 방어력, 낙화태염성으로 공격속도, 천연마 패시브를 통한 이동속도와 피격무시 util이 있으며 스킬들은 추적이 있거나 범위가 매우 커서 못 맞추는 게 더 어려운 수준이고 데미지도 좋은데 즉발 단타기인 2차 각성기, 시전 시 무적을 얻는 주력기들, 그리고 TP 삭제 이후 스킬 포인트만 투자해도 사용 가능한 crouch까지. 여기에 기존에 존재하던 단점인 축기를 통한 차징 시스템과 시전 시 channeling 상태가 되는 냉가드가 캐릭터 리뉴얼 이후 축기는 삭제, 냉가드는 설치기로 바뀌어 현 시점에서는 단점 없이 장점만 존재하는 꽉 찬 육각형 상태이고, 그렇다고 현재 딜이 약한 것도 아니기에 던파를 처음 시작하는 유저에게 직업 추천을 받는다면 가장 우선으로 추천하는 직업이 되겠습니다. 넨마스터의 버프 강화는 카이로 맞추면 되며 착용하는 상의 아바타의 옵션은 낙화 태염성으로, 플래티넘 엠블렘은 나선의 넨으로 맞춰주세요. 만약 나선의 넨 가격이 부담된다면 4명으로 맞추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플래티넘 칭호나 레무크를 맞추려는 분들은 적용 레벨을 80레벨로 설정하면 되겠습니다. 스킬 트리의 경우 우선 광용승천파를 제외한 40제 이후 스킬은 전부 마스터, 그리고 비룡나선파와 분신, 환영폭세 마스터 후 남는 스킬 포인트는 광용승천파, 사자후, 뇌전격, 기옥탄 중 원하는 스킬에 투자하면 되겠습니다. 스킬 개화의 경우 여넨마스터는 기본 스킬 자체가 좋기 때문에 반드시 VP를 투자해야 하는 스킬은 따로 없습니다. 그래도 추천을 하자면 우선 스킬을 분신이 대신 써주면서 스킬 범위도 증가하는 흡기공탄 1번, 그리고 기존 스킬에 있는 돌진을 없애주는 섬광환격 1번, 기존 스킬에 있는 channeling을 줄여주면서 발사형 스킬이 되는 기공장 1번을 추천드리고, 남는 VP는 사자후, 광룡승천파 1번, 광룡 13장, 태사자후 중에 투자하면 되겠습니다. 사자후 1번의 경우 스택형 스킬로 변경, 2번은 다른 스킬 시전 도중에 사용 가능하도록 변경됩니다. 광룡승천파 1번의 경우 시전시간 감소, 2번의 경우 다른 스킬의 후delay를 캔슬하면서 시전 가능해지고 추가로 광용 13장과의 연계 기능이 추가됩니다. 광용 13장 1번의 경우 단타기로 변경, 2번의 경우 공격력과 쿨타임이 증가합니다. 태사자호 1번의 경우 범위 증가, 2번의 경우 스킬 사용 시 사자후 쿨타임이 초기화됩니다. 만약 2번을 찍는다면 사자후 스킬을 마스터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스킬 강화의 경우 흡기공탄과 광룡 13장을 넣고 나머지 한 칸에는 섬광 환격이나 태사자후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여넨마스터 딜사이클의 경우 스킬들이 단순해 따로 정해진 순서가 없습니다. 여타 다른 직업들과 같이 주력기를 다 털고 기본기 시전 이후 스킬들이 쿨타임일 때 각성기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팁 첫 번째로 호신연격을 찍으면 대시 공격 모션 중에 스킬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두 번째 팁으로 여넨마의 경우 앞으로 평타 공격을 해 달리는 것보다 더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던전이 가로로 긴 형태인 경우 빠르게 이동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팁으로 2차 각성의 경우 차징을 해도 범위 차이만 있을 뿐 딜은 차징을 안 했을 때와 동일하게 들어갑니다. 추가로 2각 사용 후 광룡 13장 연계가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팁으로 냉가드의 경우 냉가드 안에 있는 팀원이 무적이 되기 때문에 나벨레이드에서 몬스터 공격 타이밍에 냉가드를 쓸 경우 가드가 되지 않습니다. 나벨레이드에서는 가드 기믹이 나오지 않는 통상 패턴 때에만 사용하도록 해주세요. 오늘은 여격투가 직업군인 넷마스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내용 도움되시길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